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요안 전도사님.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트랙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어떻게 여기까지 와주시기로 마음을 확정하셨어요?
아, 오늘 사실은 제가 여기 안 오려고 그랬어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안 오려고 그랬는데, 누가 이 바나나 우유 두 개를 갖다 주면서, 트렉 찍어주면 안 잡아먹지 이런 느낌으로, 빠이 두 개 주면 트렉 찍어주지 뭐 이런.
아. 아. <laughs> 네. 아, 역시 감사합니다. 바나나 우유 제가 또 좋아하는 거 알고
<laughs> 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렇게 또 두 개를 준비해 주셔서.
제가 뚱바로 시켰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쉽긴 한데, 두 개 주셨으니까 제가 또 먹으면서 해도 괜찮죠?
아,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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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으면서. 네, 그럼 먹으면서 한번 자연스럽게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네, 네.
아, 전도사님 교재 한번 보셨죠?
교재 읽어봤죠.
네, 아, 교재 보시면서 우리가 계속 앞에서부터 계속 해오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간단한 피드백, 그리고 또 아이들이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뭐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제가 책을 읽어봤더니, 이번에는 이제 유혹을 피하는 이제 법 이런 주제로 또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니까 뭐 이제 뭐 이렇게 친구가 불러서 뭐 이렇게 타고 가서 어디 매장을 갔더니 왜 왔지 막 이렇게 둘러보다 갑자기 친구가 야, 너 이거 뭐해?
네, 네.
CD 빨리 나오면서 CD를 훔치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 내용을 이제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나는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까?
맞아요.
이 친구를 어떻게 상황에 대처하면 좋을까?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되게 좀 재밌기도 했고요. 사실은 너무 뜬금없는 갑자기 내용이 확 전개되면서 재밌기도 했고, 또 이걸 보면서 좀 뭐랄까요?
네.
이 감정이입이 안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 친구들이 볼 때. 그러니까 재밌긴 한데 너무 뜬금없는 상황이 주어지니까 뭐야 이거 너무 나랑은 상관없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뭔가 조금 이제 문화적으로 우리한테 좀 더 맞는 그런 이야기들이 이렇게 대입이 되면 훨씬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뭔가 같은 구절을 이해해도 훨씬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그냥 재밌었다? 그리고 좀 약간 동떨어진 느낌은 있다?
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면은 혹시 그 전도사님, 저희 주제가 유혹을 분별하고 피하는 방법이잖아요.
예. 네.
그러면 전도사님 경험에 빗대어서 한번 좀 이렇게 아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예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유혹을, 이게 제가 실제로 겪었던 어떤 유혹에 대해서
네. 아, 네네. 네네. 그런 경험.
이거 아마 아이들이 <laughs> 공감 못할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되게 악한 인생을 살았어요.
네. 네. 아, 얼마나 악한 인생을 살았으면.
진짜 악했어요.
네.
제가 오픈을 안 해서 그런데 제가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오픈을 할 텐데 진짜 악했어요.
네. 아, 네.
하나 그냥 나눠보자면 제가 PC방 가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어릴 때.
네.
근데 부모님은 저를 그러니까 집에서 게임하는 걸 못 보시는 부모님이에요, 절대.
아, 아,
그래서 집에서는 컴퓨터도 있지만 다 비밀번호 걸어놓고 거의 못하게 하시고 막 그런 억압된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PC방에 이제 몰래 몰래 거짓말하면서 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가기 시작하다 보니까 돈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PC방이 1시간에 1,000원씩인데 계속 가다 보니까 돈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죠. 나 친구랑 뭐 사 먹을 거니까 나 돈 좀 줘. 혹은 나 학용품 좀 사오래.
아,
초등학교 때였으니까. 뭐 이런 준비물 사가야 돼. 뭐 포스터, 물감 이런 거 있잖아요. 꽤 비싸거든요. 일부러 비싼 거 얘기하거든요.
팔레트, 뭐, 물감, 유화 물감.
네. 그거 좀 사오래 해서 뭐 한 15,000원 이렇게 받아요. 그러면 그거를 다 이제 쓰고 막 그러다가 제가 이 정도는 뭐 누구나 뭐 있을 수도 있는 얘기죠. 거짓말. 근데 그러다가 제가 어떤 유혹을 받았냐면 그래도 돈이 부족하니까 저는 PC방에서 게임을 하고 싶은데 돈은 안 주시고 그렇다고 PC방 가겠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지속돼 가다가 제가 어떤 유혹을 받았냐면 엄마 아빠 지갑에서 돈을 훔쳐야겠다 이런 유혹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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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
이거 진짜 약간 그러니까 물론 저는 진짜 실제적이에요.
아, 네.
이거 진짜 제 인생에 있어서 되게 실제적으로 정말 이게 가져가야겠다 그런 마음이 유혹이 들었고 결국에 그걸 실행을 했어요.
네. 아,
그러다가 이제 그게 막 깊어지다가 막 한번 걸려서 막 뒤지게 혼나고 막 이런 거 해서 되나요?
아. <laughs> 네.
네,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래서 유혹은 제가 지금 일례로 한 가지를 얘기했지만 제 인생에서 진짜 이런 죄라고 표현하죠.
아, 음,
우리 기독교 문화 안에서 이 죄의 유혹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너무너무 많았어요. 네.
아, 일단 뭐, 전도사님, 솔직하게, 아니, 아니, 아니.
근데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사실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공감하고 있을 거예요. 예.
이것도 뜬금없는 이런 트렉 얘기, 이 뭐야 이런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 뭐, 일단 충분히 저도 얘기 들으니까 저도 공감이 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이어서 이런 질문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도대체 언제까지 이 유혹을 받고 살아야 되나?
이 유혹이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니까요. 우리가 어떤 것에 유혹이라는 게 마음이 끌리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혹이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에게 찾아오나요 하는 질문에서 이걸 다시 바꿔 말하면 우리의 욕구가 끊임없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원하고 어떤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호흡이 존재하는 한, 우리가 살아있는 한, 우리는 욕구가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유혹은 당연히 끊임없이, 그러니까 죽기 전까지는 끊임없는 어떤 유혹, 권력의 유혹일 수도 있고, 혹은 성공에 대한 욕구일 수도 있고, 뭐 돈에 대한 욕구, 혹은 성적인 욕구도 있을 수 있고, 모든 욕구는 우리가 호흡을 가지고 있는 한 지속된다.
살아있는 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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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유혹은 찾아온다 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싶어요. 유혹은 뭐 잠깐 뭐 청소년기 때만 오고 뭐 혈기왕성한 뭐 청년기 시절 때만 오고 안 오겠지가 아니라 50대, 60대, 70대, 80대가 되더라도 유혹은 호흡이 있는 이상 끊임없이 우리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혹이 찾아온다는 거죠.
음, 음. 아, 근데 참 이게 죽을 때까지 유혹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아니 유혹이 끊임없이 있으니까 참 힘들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사실 뭐 저도 그렇고 선생님도 아까 얘기해 준 것처럼 우리가 유혹 항상 넘어가잖아요. 사실 그때마다 저는 그 죄책감이 확실히 들어요.
음,
그래서 죄책감 모두가 다 들겠지만 또 그런 생각 이어서 야, 하나님 나 싫어하면 어떡할까?
음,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수련회를 막 갔다 왔는데 한참 좋을 때인데 바로 그냥 그 다음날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헛된 짓을 했어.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평소도 아니라 수련회 갔다 왔는데 아, 이것도 유혹이 넘어가 버렸네.
아, 그렇죠. 음, 음, <laughs> 음, 음,
아, 하나님 날 얼마나 실망스러워할까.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 그럼 우리 싫어하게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싫어할까? 이런 질문 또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우리는 유혹에서 자꾸만 죄의 유혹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 표현하면 어떤 죄의 유혹이 왔을 때 넘어지곤 하죠. 그걸 계속 끊임없이 우리는 겪는데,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죄인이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깨달아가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렇게 죄를 지었을 때 죄책감이란 게 들잖아요. 그 다음에 그 죄책감은 이제 하나님과 연결해서 하나님이 나 이런 나를 사랑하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할 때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할 거고, 내가 죄를 짓고 범죄하고 넘어져 있으면 하나님도 나를 싫어할 거야 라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우리 내면에서 계속 싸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로마서 말씀을 가져왔는데요.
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는 구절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이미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아,
이게 굉장한 통찰을 던져주는데요. 우리가 막 죄를 안 짓고 거룩하게 살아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이미 우리가 죄를 짓고 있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똑같이 사랑하시고 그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죠. 이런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에 자꾸만 사로잡히는 게 우리들이에요. 자꾸 이게 죄책감의 마음, 자꾸 막 내가 또 이렇게 죄를 지었네?
맞아요.
아, 나 이제 절대 안 지어야지 하고 수련회에서 또 막 회개하고 나 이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야 해놓고 또 넘어지고 그게 계속 반복되거든요.
네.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가 계속 붙잡아야 할 것은, 아, 그래, 나는 죄인이라는 그 사실과 내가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은 이 죄인인 나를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받아주셨다.
음.
그래서 이 죄인인 나를 받아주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의롭게 하셨다.
음.
라는 그 끊임없는 이런 믿음의 싸움이라고 하죠. 이게 자꾸 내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찬양 있잖아요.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님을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음.
시선이라는 찬양인데 계속해서 우리의 시선을 나를 보게 되면 자꾸만 우리는 열등해지고 죄책감에 빠지고 자꾸 나 자신한테 집중하다 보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죄인이었을 때에 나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 계시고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나를 완전하게 사랑하신 분이 계시구나. 우리의 정체성을 계속해서 하나님과 예수님 또 말씀에 대한 정체성을 두게 될 때 우리는 그런 계속 습관적인 죄로부터도 벗어날 수 있고 또 계속해서 죄책감에 시달리는 것으로부터도 자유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내가 연약한 것을 인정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 하나님을 봐야 된다.
그렇죠. 네,
나의 계속 어떤 연약한 모습에 이렇게 억눌려가지고 이렇게 깊게 빠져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와중에도 나를 사랑하고 있는 하나님을 계속 보고 그 사랑을 보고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네, 네,
이런 말씀인 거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참 너무 이제 오늘 딱딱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참 궁금하잖아요. 어차피 나는 이제 쓰러지기에 뻔한 연약한 자이지만 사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계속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유혹들을 좀 분별하는 방법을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방법들, 또 그 유혹을 피하는 방법, 뭔가 분별하고 피하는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또 그 삶에서 신앙 안에서 좀 팁이나 아니면은 이야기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유혹을 우리는 평생에 받고 산다고 처음에 이제 말씀했잖아요.
네.
말씀드렸잖아요. 유혹에서부터 유혹이 없는 삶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이게 분별하고 피하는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예수님은 끊임없이 자기를 들여다보셨어요.
아.
자기가 자기 내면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끊임없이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실 기독교적인 용어로 자기 성찰이라 그래요.
네.
계속해서 내 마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또 나는 지금 어떤 욕구에 사로잡혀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인생 전체는 이 욕구로 이렇게 쌓여 있거든요. 근데 그게 내 내면을 돌아보지 않으면 이 욕구가 계속해서 내면화되고 막 커져요. 그래서 자꾸만 이 욕구가 커지면 결국에는 이제 정말 실제로 행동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음,
마음에 있는 게 행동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유혹을 분별하고 피하려면 계속해서 자기를 들여다보는 자기 성찰이 필요하겠다.
자기 성찰이 필요하다. 네.
네, 그런데 이 자기 성찰을 하는 방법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방법은 말씀과 말씀을 가지고 기도함을 통해서 내 내면을 들여다보는 거죠. 말씀이 만약에 뭐 살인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 시간을 통해서 이제 그 말씀을 가지고 깊어지는 거죠.
음,
생각해 보는 거죠. 나는 누구를 살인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건 아닐까? 또 이 살인이란 게 예수님이 말하기를 남을 미워하는 자가 곧 살인하는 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그러니까 그 말씀을 생각해 보면 조금만 내가 성찰을 해보면 세상 살아가면서 미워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남을.
맞아요.
관계 중에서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내 마음 속에서는 상대방을 미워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말씀 하나 한 구절을 우리가 진지하게 대하면서 자기 자신을 성찰하게 될 때, 말씀과 기도로 성찰하게 될 때 이런 유혹을 분별할 수 있고 계속해서 이런 죄가 들어오는 것에서 우리를 방어할 수 있다는 거죠.
자기 성찰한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단순히 뭐 오늘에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그리스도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 고민하는 하나의 어떤 과정이기도 한데, 그렇다면 우리가 미래에 앞으로도 그리스도인을 살기 위해 어떻게 계획하고 또 준비하면 좋을지 몇 가지 방법을 좀 소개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책에서 22페이지에 굉장히 인상 깊게 봤어요.
네, 네, 음,
이 쭉 나열되는 이 주제들을 제가 이렇게 또 제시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자기 성찰에 있어서 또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함에 있어서 지침을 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서요.
아, 네, 네,
22페이지에 있는 것들을 한번 하나씩 한번 설명해드리고 싶어요.
아, 네, 네,
훈계를 기억하라 라는 첫 번째, 훈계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 성찰함에 있어서 또 앞으로 나의 유혹을 분별함에 있어서 부모님의 훈계 굉장히 중요해요.
네,
왜냐하면 부모님은 이미 우리의 인생을 이미 다 경험하시고 이제 40대, 50대가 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의 훈계를 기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또 선생님들의 말씀들 굉장히 중요한 것, 그런 걸 기억하는 게 중요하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훈계잖아요. 그 말씀을 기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 또 두 번째, 악인들과 다니지 말라. 네, 이것도 참 중요해요.
음,
금목자흑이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 검은 것을 가까이 하면 나도 검어진다.
네.
근데 이게 굉장히 또 진리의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런 안 좋은 친구라고 표현한다기보다 어쨌든 그런 죄의 유혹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 친구들, 이 무리들과 계속 같이 있다 보면은 사실 계속해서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 악인들과 함께 다니지 말라 이런 말씀의 구절도 있으니까요. 우리가 만나는 친구들을 잘 분별해야겠다. 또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오히려 우리가 선한 길로 인도해야겠다.
음.
그냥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인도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세 번째 경고에 귀 기울이라.
아,
네, 이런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선생님들과 계속해서 경고해 주는 것들에 귀 기울이는, 그러니까 이게 성찰이죠, 사실. 계속해서 귀 기울이는데, 그러니까 귀를 닫고 있잖아요.
잘 안 듣잖아요, 사실. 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고 싶고. 그런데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그리고 네 번째로 힘써 마음을 지키라. 이 마음을 지키는 거, 이 모든 유혹이 마음에서부터 시작한다 그랬잖아요.
음, 음,
마음에서 다 모든 것이 일어나요. 죄도 일어나고 유혹도 일어나고 다 이 마음의 싸움인데, 우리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마음들을 계속해서 잘 지키게 될 때에 우리는 이 유혹에서부터 분별할 수 있고 또 멀어질 수 있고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말을 조심하는 것, 또 보는 것을 조심하는 것, 가는 것을 조심하는 것, 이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우리의 미래를 앞으로 나감에 있어서 중요한 성찰의 포인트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또 기준이 될 수 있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때에도 유혹은 끊임없이 찾아오겠지만 우리가 이런 22페이지에 있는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한 발짝 한 발짝 걸어나가면서 또 나를 성찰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가게 될 때 우리는 점점점 이 유혹을 분별할 줄 알게 되고, 그렇게 될수록 이제 우리는 유혹에서 피하게 되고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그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너무 급하게 가지 말고, 그렇죠?
네, 전혀.
차근차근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 자라갈 수 있도록. 네, 오늘까지 너무 좋은 말씀들 같이 나누셔서 감사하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그러면은 우리 전사님께서 함께 쭉 말씀을, 네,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공유했는데 오늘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 추천해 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네. 네, 두 가지 말씀을 추천하고 싶어요.
아, 네.
첫 번째는 디모데전서 6장 11절 말씀이에요.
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네.
그래서 두 가지로 이 말씀은 나눠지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이렇게 한 구절이 나눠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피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음.
악인들을 피해야 되고 또 유혹을 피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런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그런 죄의 유혹들을 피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피해야 될 것이 있고 또 두 번째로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따라야 할 게 있다는 거예요.
음, 네.
이런 의와 경건 또 믿음을 따르고 사랑을 따르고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런 속성들은 결국에 다 예수님을 지칭하고 있거든요. 표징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죄를 피하고 예수님을 따라라 이렇게 크게 요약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따르고 죄는 피하는 그런 길이 됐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은 예수님의 길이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한 구절 있나요?
네, 한 구절 더 있는데요.
네, 네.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4절 말씀이에요.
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네, 우리가 여러 가지 마음의 유혹들과 이런 걸 시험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음,
이런 시험을 당할 때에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지는 게 아니라, 아, 나 또 죄 지었어. 아, 나 진짜 멍청하다.
망했어.
나 진짜 망했어. 내 인생 이번 생 이생 망.
아,
이번 생 망했어. 아, 나 왜 그러는 거지? 이렇게 나를 자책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런 부족하고 죄인인 나를 어떻게 바꿔 가실까 그것을 기쁘게 여기라는 거죠.
기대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라는 거죠. 나는 부족하고 죄인이고 또 넘어졌지만 이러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또 이러한 내 인생을 앞으로 이 죄에서부터 벗어나게 하고 거룩하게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기쁘게 기쁘게 여기고 또 기대하는 그런 인생이 되게 될 때 우리는 너무나 인생이 즐거운 거죠.
음,
우리가 실패해도 즐겁고 우리가 죄에 빠지게 됐을 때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바로 여기서 생긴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준을 하나님과 예수님 또 성령님 하나님께 우리가 두게 될 때에 우리는 넘어질 때 비록 넘어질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다 넘어질 수 있거든요. 실패할 수 있고 뭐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고 다 저도 중독에 빠졌던 인생인데 다 그렇게 빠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희망과 기쁨이 있는 것은 이러한 나를 변화시켜 가시는 하나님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지만 오늘 나를 통해서 계속해서 변화시켜 가시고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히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까지 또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더 같이 또 얘기 나누고 싶지만 또 너무 길어지면 우리 아이들 <laughs> 힘들어할 수도 있으니까, 네, 많이 힘들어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우리 한 주 동안 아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기도문처럼 한번 기도해 주시고 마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아마 벌써 많이 힘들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유혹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서는 끊임없이 유혹이 찾아옵니다. 유혹이 찾아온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욕구가 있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기 성찰을 통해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를 통해서 내 내면을 들여다보며 나의 욕구는 무엇인지 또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죄의 유혹들은 무엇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의 유혹으로 쓰러지고 넘어져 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힘을 통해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며 또 많은 사람들을 빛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